자, 여러분은 지난번 공부에 이어서 오늘은 왼쪽으로 돌아갈 적에 나오는 좌선성의 빛을 갖다가 보여드리면서 치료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잠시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던 판이 왼쪽으로 90도 돌아갔어요. 또 저쪽 거는 오른쪽으로 90도 돌아갔습니다. 이미 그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궁도 이 전체 하늘을 180도 뒤집는 것이 한마디로 모두 뒤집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극성을 다 바꿔라. 그래서 이거를 뒤집으려면은 두 사람이 하면 좋겠지만 저는 이거를 돌려서 뒤집습니다. 그러면 이게 혼자 돌아가요. 자, 대강이와 같이 하면은 이것이 하늘을 뒤집은 겁니다. 자, 여러분 살다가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하나 했는데 이거는 하늘이 뒤집힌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모든 극성을 뒤집으면은 여기서 아까 오른쪽으로 지난번 공부에서 돌던 빛이 왼쪽으로 도는 빛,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좌선성의 빛이 여러분한테 전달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왼쪽으로 이걸 돌려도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들어옵니다. 힘이. 좌선의 빛에서 우리 생명 잘 되는 빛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그거를 갖다가 먼저 해보겠어요. 먼저 돌리죠. 어떻게 되나? 자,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판이. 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또 이렇게 대고 오링 테스트를 해보시면 돼요. 네. 자, 왼쪽으로 돌아가는 빛. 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아까 이거를 우선성 빛으로 놓고 우선으로 돌릴 때 힘이 들어오고 왼쪽으로 돌리면 힘이 빠지던 게 이 모든 별판의 방향과 극성을 반대로 놓으니까 왼쪽으로 돌리는데 엄청난 힘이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힘이 느껴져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 그거를 이론적으로 설명하면은 우리 우주가 빛이 나오는 것도 그렇고 물질이 생기는 것도 빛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서 생기는 물질, 왼쪽으로 돌면서 생기는 물질, 이것이 달라요. 한 쌍으로 항상 나오는데 그걸 보통 우리는 이런 물리학에서 현대물리, 특히 양자물리나 이런 데서 그걸 밝히죠. 예, 빛이 이렇게 돌 때 나오는 입자가 있고 이렇게 돌 때 나오는 입자가 있어요. 이걸 우선성, 좌선성 입자라고 그러는데 그와 같은 것을 우리는 물질, 반물질 이런 말로 씁니다. 또 어려운 얘기 같지만 물질이 있으면은 반대되는 물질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와 같은 우주 생성의 원리가 있어서 빛도 그와 같이 오른쪽 생명의 빛, 왼쪽 생명의 빛 이런 것이 그대로 있다 이런 얘기죠. 그와 같은 물질, 반물질, 우주 생성의 근본을 따지는 양자 물리에서 쓰는 개념이 CPT 원리라는 게 있어요. C라는 건 차지, 어떤 에너지의 극성이에요. P라는 거는 뭐 parity 그러는데 방향성이에요. 방향성. 위로 향했냐 아래로 향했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time reversal 그런 게 있습니다. 타임, 시간을 반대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그 아주 어려운 그 물질 반물질의 이론을 간단히 말씀드린 건데 이게 그거예요. 양쪽에 이걸 극성을 90도 바꾼 게 차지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뀐 거예요. 이게 어떤 극성이. 그 다음에 parity라는 거는 전자가 이렇게 도는데 위를 향해 도냐 아래를 향해 도냐 뭐 이런 거예요. 거기서 나온 개념인데 이 하늘을 바꾼 거죠. 위로 갔던 하늘을 아래로. 거기서 그것이 바뀌고 time reversal, 시간 역전 그러는데 회전 역전이죠. 예. 회전을 역전시키면은 거기에서 아주 반대되는 또 다른 생명의 장이 열린다 이런 얘기죠. 반물질의 생명이 탄생한다 이런 얘기죠. 사실은 상보적으로 두 개가 다 있어서 우리 생명이 잘 되고 우리 몸이 유지가 된다 그런 거죠. 자, 그럼 오늘은 이와 같은 좌선으로 돌아가는 좌선성의 빛을 가지고 내 몸을 치료하는 거를 체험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보내드리는 영상은 이와 같은 왼쪽으로 돌아가는 또 이것이 다 뒤집힌 이것도 바뀌어있는 그런 모양을 통해서 오는 하늘 생명의 빛. 저는 거기서 요한이 본 계시록 가운데 생명의 강이 흐르고 양편에 생명나무가 있더라 하는 것이 마치 이런 우선성, 좌선성의 어떤 빛의 세계, 예? 생명의 강의 그 어떤 소용돌이, 그런 것을 갖다 상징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도 해봅니다. 너무 지나치게 앞서가든가 뭐 깊이 가든가 할 수는 있지만 하여튼 요한은 그 옛날 아무것도 이런 걸 몰랐던 시절에 우주적인 직관으로 기도를 통해서 뭘 받아서 쓴 거겠죠. 예. 하여튼 그런 직관과, 예, 또 이런 현대 물리과학이 발전시킨 최고의 지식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생명의 실상, 생명의 빛의 실상, 또 그것이 어떻게 창조되었는가 하는, 또 더 나아가서는 그러한 빛의 세계의 근원, 거기에 신이 계시다, 이런 성경 말씀, 이런 걸 좀 더 심도 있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곧 이어서 치료편을 보세요.